지금은 실례하는 매출로 따졌을 때 어느 정도?
사실 판매자들은 매출 얘기 잘 안 해요.
아, 매출 얘기가 민감하니까.
매출 얘기 사실 민감해서 잘 얘기를 안 하는데 그냥 1년에 통장에 현금이 2억씩 쌓여요. 네, 이렇게 그냥 이야기를 드릴게요. 처음부터 그렇게 됐던 건 아니고 제가 네, 2억씩 쌓이고 지금은 10억 정도 매출은 나지만 통장에 쌓이는 잔고는 한 1년에 그래도 <laughs> 네, 서울에 집 샀습니다.
현금이 2억씩이요?
네, 덕분에 서울에 네, <laughs> 고시원방에서 올라와가지고 네, 서울 살이 네, 10년 좀 넘었을 때 네, 서초동에 샀습니다.
끝. 네. 서울에 예. 네. 직장 생활부터 시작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다나쌤이 실제로 시작이 언제이신지, 어떻게 매출을 올리셨는지, 그리고 얼마로 시작하셨는지 다나쌤의 첫 시작에 대한 얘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저는 서울에 올라오게 된 게 전 경상도 출신이고 대구에서도 대학도 나왔거든요.
오.
그래서 서울에는 연고가 없었어요. 연고가 없이 입사가 돼서 서울에 올라왔는데 입사 하루 전날에 입사가 취소가 돼가지고 서울에서 어떻게 해서든 살아가 보려고 일단 고시원방에 먼저 집을 구했었는데 입사가 취소가 되니까 뭐라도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아이고. 그죠. 예.
그래서 하루에 아르바이트 한 세네 개씩 이렇게 하고 학습지 선생님도 해보고 보험 설계사 면접도 가보기도 하고 우연치 않게 CJ 올리브영에 공채로 합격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근무를 하다가 다쳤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어깨에 힘줄이 늘어나가지고 다치게 돼서 그만두게 됐고, 근데 일을 할 때 뭘 해도 배울 게 있다라는 생각 정말 많이 들었어요.
어이구. 음.
제가 컴퓨터 과외 알바를 하든 티켓팅 알바를 하든 어떤 알바를 할 때에도 내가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됐고, 올리브영에서 일할 때도 화장품 유통이라든지 매장을 오픈하는 거라든지 제가 입사했을 때는 올리브영이 한 5개, 6개밖에 없었을 때였거든요.
음.
그래서 계속 오픈하는 것들을 해나가면서 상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게 된 것들도 공부였었기도 했고, 그러다가 웹에이전시 회사를 차리면서 본격적인 사업으로 들어왔는데, 근데 제가 아무리 이미지를 잘 만들어 드려도 잘 못 파시는 거예요.
음.
그게 되게 저한테는 의문이었어요. 아니, 이렇게 기똥차게 디자인을 해줬는데 들어오기만 하면 살 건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물건을 못 팔까, 이 생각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직접 팔아봐야지 이 얘기는 할 수 있겠다, 확장을 해보자 라고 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을 했던 거였고, 이쪽 시장이 점점점 매출액 규모가 네이버 쪽이 넓어지고 있네라는 걸 되게 많이 파악을 하게 됐죠.
왜 안 되지? 어. 음. 음. 어. 음. 음.
2012년도에 딱 투자금 넣은 게 100만 원 넣었던 것 같아요. 네.
야.
100만 원을 근데 어디에다 넣었냐면 물건을 사고 뭐 이런 거에 넣은 게 아니라 알바를 뽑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판매 연습을 할 때는 어느 정도 상품 등록하는 알바를 써가지고 대량으로 한번 등록을 해놓고 거기서 무슨 물건이 팔리고 고객이 왜 사는지 이런 시장을 분석하는 방법을 조금 익혔고, 그런 다음에 내 제품을 어느 정도 찾아냈을 때에는 이 제품이 왜 팔렸나 라는 걸 보면서 상품을 확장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명함이 잘 팔리니까 판넬, 인스타 모양으로 판넬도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퇴직 현수막 이런 것들도 만들어서 판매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느 정도 쇼핑몰이 계속해서 자리를 좀 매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죠. 예.
네, 근데 사실은 제가 쇼핑몰을 잘해가지고 돈을 정말 많이 벌어서인 것도 있겠지만 사실 많은 판매자분들이 저희 수강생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분들의 경험이 저에게는 사실 빅데이터로 다 담겨져 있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음,
생선을 파시는 분도 오시고, 디퓨저 파시는 분도 오시고, 자동차 파시는 분도 오시고, 별의별 상품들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 파냐라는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 물건을 잘 팔 수 있는 방법을 저도 모색을 해드리고, 거기에서 저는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이야기로 얘기하고 싶기보다는 돈을 많이 번 판매자를 키워봤다라는 얘기를 더 하고 싶어요.
음, 와, 음, 플레이어이기도 하면서 감독이기도 한, 스타 플레이어이자 스타 감독인.
네, 네.
야, <laughs>
스타 플레이어라고 하기에는 온라인에 판매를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좀 겸손하고 싶습니다.
아이, 스타 플레이어가 맞으시죠?
네.
<laughs> 온라인 창업을 직장인이실 때 시작해서 이렇게 키우셨는데 아마 직장인이신 분들 되게 워너비 선망의 대상으로 많이 보실 것 같아요. 근데 미생 예전에 나오는 대사 중에 하나가 회사는 전쟁터지만 바깥은 지옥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온라인 쇼핑몰을 직장인에게 추천하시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정말 전쟁터는 맞습니다. 네, 전쟁터 맞고요. 정말 다양한 문제들과 함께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겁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회사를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평생 직장이라는 것들도 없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에 월급만으로도 살아가기가 너무 팍팍한 세상이기도 하죠.
언젠가는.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내가 노력했는 만큼의 정정당당한 돈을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온라인 쇼핑몰은 정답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회사를 오늘 결근을 하든 내일 출근을 하든 월급은 변하지 않잖아요. 근데 온라인 쇼핑몰은 오늘 상품을 올리면 오늘도 매출이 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고, 하물며 우리나라 시장이 좋은 장점을 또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전 세계 5위의 커머스 매출액을 또 가지고 있어요.
크니까.
네, 그래서 인구로 놓고 봤을 때는 한 명당 소비하는 온라인에서 거래하는 규모가 전 세계 1위입니다.
예. 와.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온라인 쇼핑몰을 하기에는 사실 굉장히 좋은 시장이 이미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시작만 잘하시면 되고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하신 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분명히 잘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요거랑 연계해서 실제로 많은 이제 수강생분들을 만나 보셨으니까 성공하는 수강생 분들이 있고 실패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특징이 있을까요?
네, 분명한 특징이 있는데요. 그 느낌에서 오는 열정이 있으세요.
성실함과 열정. 예.
네, 그런 분들은 무조건 잘 되시더라고요.
음,
상품 등록하시는 단계에서 뭔가 아, 지금 팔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과 세금 많이 나면 어떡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보다 바로 오늘 배웠던 거를 그날에 써먹자 라고 생각하시면서 바로 그날에 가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성공을 하셨는데, 이 성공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특징 중에 또 한 가지가 겁을 좀 많이 내지는 않으세요.
음, 음, 아,
네, 적극적으로 임하시고 일단은 해보고 안 되면 그걸 찾아가고 되면은 이게 왜 됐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온라인 사업도 거래처를 확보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물건을 팔아봤는데 위탁도매에서 구해가지고 했는데 누군가 샀어. 왜 샀지? 이런 것들도 검토를 해보지만 고객한테 연락해도 괜찮아요.
음,
고객님 어떻게 나도 못 찾는데 저를 찾으셨나요? 이런 연락을 해봐도 괜찮고, 그런 다음에 이런 상품들이 정말 나한테 잘 나가는구나, 나랑 핏이 맞구나 싶으면 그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나한테 상품을 좀 더 싸게 주세요 라는 걸 당당하게 얘기를 하시면서 거래처를 확보해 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잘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 두 개네요. 실행력과 꾸준함. 이렇게 두 개가 거의 성공의 비결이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꾸준하게만 계속 실행해 주는 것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다.
네.
근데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할지, 아니면 요즘 쿠팡이 좀 괜찮다고 하고 나도 쿠팡을 많이 쓰니까 어떻게 쿠팡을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하시는데 차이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스마트 스토어는 네이버 페이 고객들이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 포인트를 얻으려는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고, 그리고 가격 비교를 주로 해가지고 구매를 하려는 고객들이 많이 모여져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잘 모르는 상품을 검색해서 사는 확률이 높습니다.
음.
쿠팡을 보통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뭐 살 거 있는데 아 맞다 집에 휴지 떨어졌지? 그럼 쿠팡.
당장.
네, 당장 필요해서 당장 내가 사겠다라고 하면 쿠팡에서 주로 많이 사시게 되고, 고객층이 좀 나뉘어져 있어요.
네. 음,
즉흥적으로 마트에서 구매하는 것처럼 구매를 하겠다 그런 다음에 쿠팡으로 가고, 내가 어느 정도 고민을 좀 하고 사겠다, 좀 알아보고 사겠다라고 하면은 네이버 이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상품들이 쿠팡에서 많이 팔릴 물건들인 건지 아니면 네이버에서 많이 팔릴 물건들인 건지 이걸 구분하시면 훨씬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쿠팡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 워낙 구매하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10명이 들어갔으면 7명이 사고 나올 정도로 구매 전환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죠. 와, 진짜 높네요.
네, 맞습니다.
어.
사실 네이버의 검색량을 쿠팡이 추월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gasps> 잠깐만, 이게 검색 엔진을 쇼핑몰이 이겼다고요?
네, 맞아요.
와, 어마어마한 건데?
그러니까 정말 쇼핑을 할 사람들은 앱을 실행을 할 때 쿠팡을 실행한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구매를 할 마음을 가지고 들어오는 앱은 쿠팡. 근데 내가 구매를 할 수도 있고 블로그 글도 볼 수 있고 정보를 찾을 수도 있고 다양한 니즈를 가지고 있는 건 네이버 앱이에요. 그 네이버 앱에 스마트 스토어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확장성이 좀 떨어지죠.
음,
근데 쿠팡이 retarget 광고를 정말 잘하거든요.
아, 음,
그래서 내가 봤던 상품 하나 눌렀어요. 그러면 걔를 살 때까지 쫓아다니잖아요.
음,
앱을 할 때에도 갑자기 광고 팍 하고 떠가지고 보일 때도 있고, 구매자 입장에서는 아, 맞다, 저거 샀어야 됐지?
맞아요. 음,
라고 생각을 하면서 구매하러 갈 수가 있죠.
환기를 계속 시켜주는군요. 어,
네, 그러니까 판매자 입장에서는 쿠팡이 광고를 또 많이 해주니까 노출을 외부에서 많이 해주거든요.
음,
그래서 구매 전환율이 굉장히 좋고 살려는 마음을 가진 자들이 모여 있으니까 그곳에서 물건을 팔면 매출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
어, 음,
그래서 네이버와 스마트 스토어를 놓고서 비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판매자 기준에서는 쿠팡이 훨씬 매출이 많이 나요. 단점은 돈을 늦게 줘요. 그리고 판매자보다는 고객의 위주가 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판매자분들이 판매하실 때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아, 음,
예를 들어서 반품 교환 그냥 해줘야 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 구매자 입장에서는 그냥 무료로 그냥 반품 교환 하니까 쉽게 그냥 이거 별로네?
그죠, 그죠. 무조건 해줘야 되는. 네.
반품 이렇게 누르잖아요. 판매자 입장에서는 아, 반품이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되게 힘들고, 내가 오늘 매출이 난 돈을 2달 후에 돈을 받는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이 묶인다. 많이 팔릴수록 돈이 많이 묶인다.
음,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쿠팡은 목적 구매가 강해서 구매 전환율이 굉장히 높은 대신 약간 고객 친화적이어서 그런 뒷단의 문제들이 좀 있는 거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조금 그런 목적 구매성은 떨어지나 판매자 입장에서는 좀 편한 부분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맞아요.
제가 이제 30대 직장인 세중이가 이제 하려고 해요, 쿠팡을. 그러면 쿠팡을 할 때도 아까 말씀하셨던 거와 마찬가지로 상품을 좀 여러 개 올려보는 게 더 제일 중요한가요?
네.
쿠팡도 마찬가지로?
네, 쿠팡도 스마트 스토어보다 쿠팡에 상품 더 많이 올리셔야 되는데, 쿠팡에는 상품 등록할 때 시간이 스마트 스토어보다 굉장히 좀 짧아요.
어. 음,
왜냐하면 채우는 칸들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스마트 스토어는 많이 채울수록 상위에 뜨고, 쿠팡은 적게 적는데 상위에 좀 잘 뜨고 잘 팔려요.
음, 음,
그러니까 스토어 운영을 하기에는 쿠팡이 사실 훨씬 더 쉽기도 하고 등록도 시간이 적게 걸리니까 더 많이 올리실 수 있죠.
음, 어,
보통 제가 두 개를 같이 시작하시라는 이야기들을 주로 많이 하는데, 스마트 스토어도 가지고 있는 이점이 있고 잘 팔리는 물건이 있고, 쿠팡도 잘 팔리는 물건과 이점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마켓은 함께 운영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두 개를 무리 없이 같이 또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다나쌤이 생각하시기에 여태까지 한 10년 정도 이제 경력이 있으시니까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지재권 침해는 하지 마십시오.
지적 재산권.
네, 남의 상품을 내 브랜드인 것처럼 올리시는 판매자분들이 있으세요.
어, 음,
한마디로 상도덕을 어긋나시는 부분과 법에 접촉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 부분들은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제 상표 지금 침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지금 변호사님 선임해가지고 지금 합의 단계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 이런 경우에 제 상표를 쓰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합의금으로 한 300만 원 정도는 지급을 하라는 걸 할 수 있어요.
와.
근데 올려놓으신 상품이 그거 올린지도 모르고 대량 등록해가지고 만약에 올려놨다.
많다 이러면.
네, 그러면은 그것도 1,000원짜리 올려놨고 한 번도 안 팔렸어요. 근데 300만 원 내놓으래. 얼마나 억울해요.
억울해라. 억울해라. 예.
네, 그럼 하기도 되게 싫고 너무 마음에 큰 상처를 받아요. 내가 범법자인가? 약간 이런 느낌도 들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지적재산권에 대해 가지고 내 지적재산권이 중요한 것처럼 남의 것도 어느 정도는 보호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래서 조금 클린한 판매 시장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얘기네요.
네.
이런 부분들은 사실 고려를 안 하시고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내 새끼가 소중한 만큼 남의 새끼도 소중하다는 거 한번 상품 판매하실 때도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온라인 쇼핑몰에 관심 있는 3040 세대 진짜 많으실 거고, 지금 시청자분들도 아마 3040 분들이 제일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뭐 동기부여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지금 제 수강생분들도 딱 3040 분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지금 수업 받고 계시는데, 이분들이 불과 3주 만에 하루에 30만 원씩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과부하 시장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들 많이 하실 텐데, 그래도 파는 사람들은 판다. 여러분들도 지금처럼 부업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재테크라든지 이런 데 관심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이 온라인 창업을 시작하신다라고 하셨을 때 그래도 해보세요 라고 말씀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정정당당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만큼의 매출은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정정당당한 시장이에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 그리고 열심히 해보겠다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매출액을 내일도 가져가실 수 있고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일어날 거니까요. 여러분들 스스로 자신감을 가지시고 시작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퇴사하라는 얘기는 하고 싶지는 않아요. 최대한 다닐 수 있을 만큼 다녀보고 그때 부업으로 계속 쇼핑몰을 하셨으면 더 좋겠어요. 왜냐하면 월급을 받는 건 굉장히 마음의 안정을 주기는 하잖아요. 근데 쇼핑몰 사업이라는 게 굉장히 시즌이 좋을 때는 잘 나갈 수도 있고 나쁠 때는 안 좋을 수도 있는 게 사업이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계속해서 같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퇴사를 제가 많이 시키기는 했어요. <laughs> 많은 어느 정도 좀 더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 집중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들 퇴사를 하셨는데, 이분들의 특징을 보면 사실 겁이 많이 없으셨어요. 네, 겁이 많이 없으셨고, 그리고 성실하셨고, 생각을 많이 하기보다는 조금 더 실행을 더 많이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즉각적인 피드백이 돌아오는 온라인 시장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진취적으로 나아가실 수 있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남녀노소가 없었고요. 연령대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특히 주부분들도 정말 많이들 성공 많이 하셨고, 그리고 회사 다니고 계시는 특히 그 분유값, 기저귀값 벌려고 나오는 우리 가장님들, 네, 30대, 40대의 가장님들, 이분들이 정말 또 잘하셨어요. 아무래도 더 절박하셔서 그런지 더 많은 노력을 하셨고 더 많은 시간을 쓰시면서 정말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그분들은 대부분 다 성공하실 수밖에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걱정하고 있을 시간에 상품 올리면 내일도 돈을 벌 수 있다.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이번에 강의에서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헤매지 않도록 특별한 선물까지 주신다고 들었는데 그게 뭔가요?
제가 아무래도 이 시장에 좀 오래 있다 보니까 판매자님들이 항상 필요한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 상품을 등록할 때 어떤 부분에 필수적으로 좀 적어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상품 등록할 때 꼭 필수로 기입해 주셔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놨는 엑셀 내용이랑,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요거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판매가를 계산하실 수 있는 마진 계산기 넣어놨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시다 보면 필요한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키워드를 조회해가지고 어떤 키워드에서 내가 상품을 팔아야 되는가, 아니면 내 상품이 몇 위인가, 이런 것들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대표적인 회사로 판다랭크라든지 아이템 스카우트가 있는데, 이 회사들을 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간이 일반적으로 가입하시는 것보다 훨씬 긴 기간으로 좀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자 업체에게 좀 부탁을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본금을 적게 시작하는 우리가 또 겁이 많은 우리 판매자님으로서 선물 먼저 받으시고 요거 가지고 괜찮다 싶으시면은 돈 내고 또 쓰셔도 되고, 별로다 싶으시면은 안 쓰셔도 되고 하니까 처음부터 어느 정도는 다 가지고, 장비들, 어찌 보면 무기들 다 가지고서 시작을 하시라는 개념에서 제가 마진 계산표, 상품 등록하실 때 필요한 자료들, 그리고 도매 사이트에 제가 상품까지도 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무료 사이트들, 되게 유명한 판다랭크나 아이템 스카우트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얼마든지 와가지고 더 궁금한 것들, 오늘 풀어드린 거는 사실 진짜 빙산의 일각이기도 하거든요.
음.
더 많은 이야기들 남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월급쟁이 부자가 되실 수 있도록 저도 계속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